안녕하십니까. 아, 제가 경매 학원을 좀 다녔거든요. 근래 어제부로 마지막 수- 그 강의를 마쳤는데 역시 경매 학원을 다니기를 잘했다 싶어요. 이유인즉 아, 그동안 막연하게 경매 잘 모르고 뭐 경매로 뭐 집을 샀다, 뭐 싸게 샀다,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어, 들어서 어, 좀 괜찮다 싶어서 한번 시간 날 때 한번 그 경매 강의를 들어봤거든요. 오프라인으로 들었는데 어, 사람들 경험도 많이 들어보고 또 강사님이 그 권리 분석하는 것도 보고 어, 그런 걸 그 경험을 했는데 어, 경매를 하시려면은 확실히 이제 강의를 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해요. 전혀 모르고 했다가는 진짜 큰 어, 손해를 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. 그 결론 첫 번째는 그거고, 그래서 뭐 경매학원 잘 다녔다 싶어요. 싶고 어, 두 번째는 이제는 그 경매는 뭐 전문적으로 할 거면은 진짜 그 약간 그 강, 좀 전문가들하고 같이 동행하면서 뭐 임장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고, 그냥 자기 집을 마련하는 게 목표다 싶으면은 어, 간단하게 이제 그 교육 받고 경매에 참여하면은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권리 분석이랄 게 뭐 특별히 주의점 몇 가지밖에 없어요. 그것만 잘 체킹하면은 큰 어려움 없이 어, 낙찰 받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도 경매로 집을 샀을 때 여러 가지 장점도 많고 하기 때문에 꼭 강의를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권리 분석할 때 보면은 제일 문제되는 거는 그 토지는 별 문제 없는데 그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같은 경우는 그 세입자가 있을 때 그걸 이제 세입자를 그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뭐 그런 것을 살펴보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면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경매로 집 사는 것도 하- 하나의 방법이다. 그리고 서울 요즘은 뭐 유행이 서울 쪽으로 많이 경매 받는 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강사님 말씀하시기를. 어, 그래서 좀 큰 기회를 볼 수 있다. 뭐 솔직히 제가 결론 맺은 거는 솔직히 경매도 나름 좋지만 저는 계속 주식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주식 투자나 아파트 분양 받아서 그런 거를 많이 경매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좀 수익률 면에서 안전성은 있, 지만 수익률 면에서 진짜 주식에 저는 많이 그 되어 있기 때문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어, 저 정도 십이 퍼센트 보고 들어가나? 뭐 그런 거 <laughs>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경매하신 분들은 뭐 그 십이 퍼센트도 높게 보더라고요. 뭐 그 월세 수익 같은 거. 그래서 어, 주식은 그렇게 생각하면 주식에 비해서 상당히 뭐 안전성 높을지 몰라도 좀 호감이 안 가더라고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저는 어, 집, 내 집을 살 거나 뭐 특별하게 좋은 거 있을 때 토지 같은 거 땅 그때 한번 접근해 보지 전문적으로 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제가 경매학원 다닌 그 소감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